알리익스프레스 야광 에기 top three. 이 스피너, 스푼 금속 지그 미끼는 정말 대박입니다. 다양한 무게 옵션 덕분에 어떤 낚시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진동 효과가 뛰어나고 바다나 호수, 강 등 다양한 장소에서 모든 어종을 유혹합니다. 고객님들이 입을 모아 이제는 다른 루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 고 말씀하십니다. 저항 없이 쉽게 작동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습니다. spinnerbait와 treble hook의 조합은 정말 매력적이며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LEYDUN 야광 수평 오징어 지그 세트는 정말 대박입니다. 이 제품은 바닷물에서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열네 개의 다양한 미끼가 포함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야광 기능 덕분에 어두운 바다에서도 강한 시각적 효과를 발휘해 낚시 성공률을 높여줍니다. 고객님들께서도 이렇게 잘 잡히는 미끼는 처음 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오션보트 낚시, 갯바위 낚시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LEYDUN의 품질은 믿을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. 당신의 다음 낚시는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 이 오징어 미끼 나무 새우 지그 후크는 정말 대박입니다. 해수 낚시를 사랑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십이 그램에서 이십 그램까지 다양한 무게로 구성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입을 모아 말씀하시길 이 미끼 덕분에 문어와 오징어를 쉽게 낚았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바다와 강, 저수지 등 다양한 장소에서 효과 만점, 열 개 세트로 제공되니 경제적이기까지 합니다. 이제 여러분의 낚시 도구에 꼭 추가해보세요. 손맛을 느낄 준비 되셨죠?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